왜 저희 대학원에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냐면요. 우리 대학원이 5년 전에 소위 정부 지원으로 지식 서비스 컨설팅 대학원이 출범을 했고요. 지금 현재 졸업생이 한 100여 명이 졸업을 했고, 현재 재학생들이 한 100여 명이 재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처음 도입하는 과정에서도 관심을 가졌던 것이 어떻게 하면 우리 대학원이 이렇게 일류들이 그냥 끊임없이 경쟁하고 있는 속에서 세계적 일류 브랜드로 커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나름대로 고민을 했었는데요. 그 중요한 저희들 비즈니스 모델로 생각했던 것이 대학원, 기존의 대학원 시스템과 또 대학원과 연결된 그런 대학원의 커리큘럼이나 비즈니스 모델을 서포트하는 연구소, 그리고 우리 대학에 참여하는 우리 학생들이 뭐 기업에서 오는 분도 있고 또 각종 기관에서 오는 분도 계십니다만 이분들이 이미 참여하고 있는 그런 기관들과 기관들 업체들이 있죠. 또 한편으로는 저희 대학원을 둘러싸고 있는 지원하고 있는 여러 정부 기관이나 협회 단체들이 있는데요. 이런 저희 이해 관계자들을 서로 네트워킹 해가지고 이 네트워킹을 통한 융복합 모델을 발족을 해가지고 지금 한 5년 정도 운영을 했습니다. 기존에 무슨 이런 대학원 운영이라는 게 학생들이 대학에 일단 입학을 해서 열심히 강의를 듣고 또 논문을 쓰고 졸업해 나가는 이런 시스템이죠. 그리고 대학에서는 좋은 교수, 좋은 커리큘럼을 만들어서 우리 학생들에게 공급해서 이들이 학위를 따서 나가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이러한 시스템이 기존에 이제 이러한 대학원 모델이었고요. 저희들은 이런 게 아니고 이런 우리 학생들이 대학원에 들어오면 그 기업의 하나의 소속된 인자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분들이 대학원에 있는 연구소의 파트너 연구원으로 역시 참여해가지고 기업과 같이 공부만 하는 게 아니고 기업의 성장 모델을 한번 같이 연구도 해보고 또 이걸 발전시켜 나가고 확장시켜 나가보는 이러한 소위 융합 측면에서 모델을 만들어서 운영을 해봤습니다. 운영해봤더니 한 4, 5년 됐습니다만 그동안에 나름대로 어려움도 많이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참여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단순히 대학이라는 것이 학문만 배우고 나가는 곳이 아니고 우리 기업의 성장을 함께하는 그러한 측면도 있구나 하는 그런 새로운 모델이 선보였구나 하는 그러한 분들도 많이 있었고요. 또 우리 대학원에서 나름대로 우리 학생들이 여기 들어오면 우리 대학원 커뮤니티 일부이기 때문에 당신들끼리 이름 파트너십을 형성해가지고 새로운 컨설팅 회사 모델도 만들어 보라 해가지고 우리 학생들이 한 서너 군데는 학생들끼리 모여가지고 파트너십 회사를 만들어서 우리 대학원과 긴밀히 협력하는 이러한 모델도 저희들이 시도를 해봤더니 기존의 대학원 운영 모델보다는 좀 더 성공적인 그러한 모델로 작동이 된다는 그런 경험을 쌓았고요. 특히 이번에 저희들이 융합 커뮤니티 모델을 본격적으로 구상하게 된 것은 저희 대학원에 3년 전부터 소위 정부 계약학과 프로그램으로 융합기술학과라는 것을 설치를 했습니다. 계약학과라는 게 정부가 돈을 70%를 지원을 하면서 기업에서 필요한 인력을 대학에 보내가지고 현장 필요한 지식을 배워오는 그러한 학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학원에서는 융합기술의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융합기술학과를 설치를 했는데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융합이라는 것이 새로운 경쟁의 원천이 된다는 것에 대해서 저희 학교뿐만이 아니고 우리 이 과정에 참여하는 모든 학생들이 절실히 느끼고 또 금년 와서 보니까 정부에서도 산업융합 촉진법이라는 것을 제정을 해가지고요. 또 산업융합 5개년 계획을 수립을 해서 앞으로 우리 한국이, 한국 기업이 또는 우리 한국 사회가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추구해야 될 이러한 방향으로 융합을 적극 강조를 하고 있고요. 저는 이거에 대해 전적으로 동감인 게요. 기존 산업화 시대에는 각 분야 섹터별로 전문성을 발휘하는 게 중요한 이러한 가치 그 생산 방식이었고요. 지금 지식 정보화 시대고 이런 네트워크, SNS 시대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시대에는 그 모든 게 이제 그 동시적으로 그 서로 융복합이 돼 가지고 가치가 창출이 되는 그런 가치 창출 방식이 오히려 그 경쟁 우위에 설 수 있는 이런 시대로 급격히 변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그 국가적인 차원에서뿐만 아니고 우리 대학원에서도 이제는 이러한 융합기술학과도 운영하고 있으니 이러한 융합기술학과를 좀 더 확장 개편해서 그 융합 그 공동체 모델, 그래서 국가적인 그 성장 동력을 창출하는데 큰 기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는 차원에서 이번에 그 저희들이 그 융합 그 기술 커뮤니티 그 모델을 저희들이 제시를 했고요. 이걸 본격적으로 한번 추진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 내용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그 첫째는 그 저희 그 한성 지식서비스 컨설팅 대학원 자체가 지금 현재 그 학사 연계과정, 그리고 석사, 박사로 이렇게 연계가 돼 있는데요. 이런 그 연계 시스템을 우리 학사 같은 경우에는 학부 내에 여러 가지 다양한 과들이 있습니다. 기존 공과대학도 있고 또 예술, 엔터테인먼트 이런 과들이 있는데, 이런 데에서 지금 그 학부 공부를 하고 나온 학생들이 그 최근 들여다보면 취업하는 데 상당히 그 어려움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좀 더 취업도 하면서 또 향후에 좀 더 학문적인, 융합 학문적인 이런 소양도 높여갈 수 있도록 저희들은 이런 그 학부와 석사, 박사가 그 연계되면서 또 한편 이것이 그 기업의 인턴과 연결되는 이러한 시스템을 개발해서 운영을 해볼 생각입니다. 이거 이제 우리 그 대학원 운영 시스템의 중요한 하나의 방향 전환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그동안에 그 대학 그 커뮤니티 시스템이 아니다 보고 교육이 공급자 중심이 되다 보니까 주로 이제 이 학습 방법이나 이런 그 강의실 이런 게 그 대학에 직접 학생들이 찾아와 가지고 거기 와서 직접 그 강의 듣고 돌아가는 이런 그 고전적인 방식을 취했었는데, 앞으로는 그 온라인, 오프라인을 통해 가지고 기업 현장과 항상 연계가 되면서 또 한편으로는 학교에 오기도 하지만 기업 현장으로 직접 찾아가서 이렇게 그 공부를 하고 현장 그 돌아가는 모습을 들여다보고 하는 이러한 그 새로운 다양한 그런 그 커뮤니티형 그 교육 방식을 도입을 할 생각입니다. 그것은 우리 정부에서도 원하고 있고요. 우리 대학 당국에서 기존의 그 각종 규정으로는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규정을 좀 더 완화해 가지고 우리 학생들이 우리 융합 커뮤니티에 들어와가지고 기업 성장과 대학원 성장이 동시에 모색하려고 그러면 또 현장을 적극적으로 알고 이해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방식의 교육 운영을 도입해 볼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들 융합기술학과를 계약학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현재는 우리 대학원 석사과정을 한 매년 한 20여 명 정도 이렇게 뽑아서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운영을 해보니까 단순히 석사과정 학생들만 기업 측에 오십시오 하고 해가지고 저희들이 선발해가지고 교육을 시킨 것은 참 한계가 있는 이런 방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런 부분을 석사과정만이 아니고 이 석사과정과 연계된 다양한 이러한 단기 과정, 또 기업과 협력 과정, 기업과 협력 프로젝트 이런 걸 개발해서 같이 운영함으로써 이 단기 과정을 수료하고 공부했던 사람들이 다시 기업으로 돌아갔다가 또 돌아간 분들이 우리 석사과정에 도전해서 추가적인 이러한 학문적 역량이라든지 자기 기업에서 경험을 접목해가지고 발전할 수 있는 이런 소위 좀 더 융복합이 확산된 이러한 인프라를 확장하는 이러한 노력을 해볼 생각이고요. 그다음 세 번째는 이러한 노력과 더불어서 이런 커뮤니티 대학원이라는 게 단순히 학생들이 대학원에 와가지고 교육만 받고 학문적으로 자기 역량만 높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대학에 와가지고 자기 기업이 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성장시키는 역량을 스스로 키우고, 또 한편으로는 또 그냥 일단 대학원에 오는 학생들이 현장 경험을 직접 해보고 하는 이런 경험들을 많이 쌓도록 해야 되는데, 이걸 위해서는 저희 융합 커뮤니티, 대학원 커뮤니티 내에서 다양한 이런 프로젝트를 발굴해야 되는데요. 이 프로젝트를 발굴하기 위해서는 국내 공공기관이나 민간뿐만이 아니고 글로벌 차원에서까지 우리 커뮤니티가 적극적으로 프로젝트를 개발하는데요. 이 프로젝트를 개발할 때는 우리 꼭 학교의 교수만 하는 건 아니고 우리 연구소만 하는 게 아니고 학생들 스스로 이 커뮤니티 주인이 돼가지고 그런 프로젝트를 개발해 와서 이 커뮤니티에 이제 참여하고 있는 모든 당사자들과 협력해가지고 수행하는 이러한 모델을 한번 추구해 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대학원도 발전할 뿐만 아니고 이와 연관돼서 참여하고 있는 우리 모든 파트너십에 참여하는 우리 커뮤니티 학생들도 크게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해서 이런 프로젝트 확장 모델을 적극적으로 지금 추진해 볼 생각이고요.